안녕하세요. 미라클맘입니다. 요즘은 영어책 읽기로 영어를 배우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똑같이 영어책을 읽어도 어떤 아이들은 영어 실력이 쑥쑥 올라가고 어떤 아이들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영어책 읽기를 할 때 스토리 위주의 이야기책만 읽다 보면 과학이나 역사 같은 전문적인 분야의 지식이나 어휘 습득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말 책도 과학이나 역사, 위인전 같은 지식류의 책을 이야기책과 함께 읽듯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재미있는 이야기책, 즉 픽션과 더불어서 과학, 역사 같은 논픽션 분야의 책을 함께 읽어야 하는데 이게 쉬운 단계의 읽기부터 함께 되어야만 높은 레벨에 올라가서 레벨 상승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엄마표 영어를 시작하며 재미있는 리더스와 함께 활용하면서 과학이나 역사 같은 전문적인 지식과 어휘까지 습득할 수 있는 논픽션 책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재미있는 리더스 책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번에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I Can Read, Hello Reader, Step into Reading 리더스에 대한 영상을 참고해서 함께 활용해주세요. 먼저 아이들이 읽을 책을 크게 픽션과 논픽션 북으로 나누어 보면요. 픽션은 재미있는 이야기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재미가 있고 내용 유추가 쉬워서 아이들이 흥미를 붙이고 읽어나가기가 쉽고요. 반면에 논픽션 시리즈는 사실에 근거한 과학, 역사, 사회, 경제 같은 소재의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지식류의 책인데요. 픽션에 비해서 딱딱하고 재미가 없어서 쉽게 흥미를 붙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면 영어책 읽기를 하면서 왜 논픽션 읽기가 중요할까요? 엄마표 영어 초기에 책 읽기를 하며 가장 중요한 건 아이가 책 읽기에 흥미를 가지게 하는 것인데요. 어느 정도 흥미를 붙였다면 쉬운 논픽션 시리즈를 함께 읽으면서 읽기 균형을 같이 잡고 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논픽션 시리즈는 엄마표 영어 초기에 활용하기 좋은 것들로 소개해 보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시리즈는 너무 쉽게 느껴지는 것도 있을 건데요. 논픽션 시리즈는 단어 수가 몇 개 안 되고 아주 간단해 보이는 문장이라 하더라도 전문적이고 생소한 어휘를 포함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요. 논픽션 시리즈는 재미있는 픽션 시리즈보다 조금 낮은 레벨의 책으로 천천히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영어책이라고 하면 재미있는 storybook이나 읽기 쉬운 리더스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영어책 역시 우리말 습득과 같이 편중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의 고른 책 읽기가 아주 중요해요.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되어야 읽기 독립이 되어서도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을 수 있거든요. 또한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책 읽기는 높은 단계 책을 읽을 수 있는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고 전문 분야의 어휘력 향상과 다양한 지식 습득에도 상당히 효율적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논픽션 시리즈는 대부분 제가 저희 아이들과 활용했던 것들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엄마표 영어 초기에 활용할 수 있는 시리즈 위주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논픽션 리더스는 스콜라스틱에서 출간된 Guided Science 리더스예요. 이 책은 제가 활용할 당시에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science storybook이라는 이름으로 출간되었었는데요. 중간에 Scholastic Immersion Science라는 이름으로 개정되어 출간되었다가 최근에 Guided Science 시리즈로 수정 출간되었더라고요. 제가 활용했던 세상에서 가장 쉬운 science storybook 시리즈는요. Sun, What's an Insect, Ocean, Monkeys로 대표되는 네 가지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영역별로 열다섯 권씩 총 육십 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최근에 개정 출간된 Guided Science 시리즈는 칠십육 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A부터 F 레벨까지 전체 칠십육 권 구성인데요. A에서 D까지는 열여섯 권씩, 그리고 E에서 F는 각 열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한 페이지에 그림이 가득하고요. 한 페이지에 한두 개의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처음 이 책을 살 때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했는데요. 손바닥만한 크기의 페이퍼백인데다가 스테플러로 묶여있는 책을 이 정도 돈을 주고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하지만 이 책을 구입해서 활용을 해보니까 제 생각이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책을 구입하는 기준은 가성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특히 이렇게 전문적인 용어를 습득하고 익숙해질 수 있는 논픽션 리더스는 더 그렇더라고요. 대부분의 science storybook은 이렇게 사실적인 그림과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Scholastic Guided Science도 마찬가지예요. 쉽고 사실적인 그림을 보면서 과학 분야의 쉬운 어휘를 습득하고 자연환경이나 생태계에 대한 지식을 자연스럽고 부담 없이 습득하기에 좋아요. Guided Science는 Guided Reading Level 지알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지알엘은 A부터 Z까지 스물여섯 개의 레벨로 나뉘어져 있고요. A가 가장 낮은 레벨이고 Z가 가장 높은 레벨인데요. Guided Science는 지알엘 A부터 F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정도면 미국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 수준인데요. 미국 초등학교 기준이니까 우리나라 아이들의 경우에는 영어 인풋과 진행이 얼마나 이루어졌는지에 따라서 적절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쉬운 레벨의 A 시리즈부터 읽어가는 게 좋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이언스 북은 일반 리더스보다 조금 낮은 레벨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리더스는 타임포키즈 시리즈인데요. 타임포키즈 시리즈 역시 저희 아이들과 활용했던 논픽션 시리즈예요. 앞에서 소개했던 Scholastic Guided Science에 비해서 레벨의 범위가 넓어요. Scholastic Guided Science는 미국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 활용 가능한 레벨이었다면 타임포키즈는 미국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오 학년까지 활용할 수 있는 레벨로 구성되어 있어요. 따라서 타임포키즈를 활용하실 때는 아이에 맞는 레벨의 책을 선택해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타임포키즈는 미국 타임즈에서 발행하는 어린이 영자 신문인데요. 그래서 매거진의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는 논픽션 시리즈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버전은 일 단계에서 십 단계의 열 단계 레벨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출판된 걸 찾아보니까 미국 초등과정에 맞춰서 일에서 오 단계의 다섯 개 레벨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각 단계는 각각 삼십 권의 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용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스콜라스틱 사이언스 북과 달리 과학 분야뿐만 아니라 사회, 정치, 경제, 문화, 사건까지 다양한 논픽션 소재를 포함하고 있어서 앞으로 책 읽기에 필요한 배경 지식을 습득하는 데도 유용해요. 이 책 역시 지알엘 레벨이 표시되어 있고요. 렉사일 지수 같은 다른 reading 레벨도 함께 표시되어 있어서 레벨에 맞는 책 읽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논픽션 분야의 책은 생소하고 전문적인 단어가 많아서 처음부터 혼자 읽기보다는 오디오 소리와 함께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On the go. We can go in many ways. She goes on a bike. They go in a car.
Why volcanoes happen. A volcano starts as a big, deep hole or crack in Earth's surface. When pressure builds, ash, rock, gas, and magma escape through the hole. How car engines work. How does a car engine work? When you turn the key, the engine starts. In a gasoline-powered engine, the engine burns a mixture of gasoline and air.
Why not smoke? There are many great reasons not to smoke, but the most important reason is that it can be deadly. How deadly? Smoking can shorten your life by over ten years. Plankton power. Insects such as bees and fleas are pretty small. They're big, though, compared to the creatures swimming in a pail of seawater. Under the microscope, a drop of water contains an amazing amount of life. The microscopic living things in water are called plankton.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루키 시리즈예요. 가이디드 사이언스와 마찬가지로 스콜라스틱 출판사에서 출판된 시리즈인데요. 가이디드 사이언스보다 레벨이 올라가고 science 외에 지리, 인체, 인물 같은 다양한 읽을거리를 포함하고 있어요. 글밥이 약간 많아지지만 all color 구성이라 이전에 쉬운 논픽션 시리즈를 읽었다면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을 거예요.
루키 시리즈의 오디오와 책 세트는 Science 열 권, 지리 열 권, 인체 다섯 권에 스물다섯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물에 대한 전기 Biography 시리즈는 오디오 없이 책만 나와 있어요. 한 권당 분량은 삼십이 페이지 내외로 구성되어 있어서 Guided Science나 Time for Kids 일 단계를 먼저 읽고 읽으면 좋을 것 같고요. 루키 시리즈의 내용은 크게 네 가지예요. 과학, 지리, 인체, 인물에 대한 읽을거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Read About Science는 과학 시리즈예요. 오디오와 책 세트는 날씨와 과학 이야기 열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계절과 계절의 변화, 태양과 바람, 계곡 같은 과학 영역에 읽을거리를 제공하고 생물, 물리, 지구과학 분야를 생활과 관련하여 구성하고 있어요. Read About Science의 경우에는 오디오와 책 세트 외에도 더 많은 책들을 추가 구입해서 읽을 수도 있어요. 두 번째 Read About Geography는 지리 시리즈인데요. 오디오와 책이 열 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리 시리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 관한 것들을 배울 수 있고요. 일곱 개의 대륙, 네 개의 대양, 경도와 위도, 평면적인 지구와 지구본에 대한 것도 알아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Read About Health예요. Read About Health는 인체에 관해 알아갈 수 있는 시리즈인데요. 오디오와 책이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헬스 시리즈는 우리 신체 각 기관의 역할을 그림과 실사 사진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네 번째는 Read About Biographies인데요. 유명한 인물에 대한 전기 시리즈예요. 인물 시리즈는 오디오 없이 책만 구입 가능하고요. 베토벤이나 오프라 윈프리, 안네 프랑크 등 과거와 현재의 유명 인사들에 대한 전기를 다루고 있어요. Reading level은 Science, 지리, 인체 시리즈는 에이알 일 점 육에서 삼 점 육, 그러니까 미국 초등학교 기준으로 일 학년 중반부터 삼 학년 중반까지 읽을 수 있는 reading level로 구성되어 있고요. Biographies는 에이알 이 점 사에서 사 점 영, 미국 초등학교 기준으로 이 학년 중반에서 사 학년 초반에 읽을 수 있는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루키 시리즈는 저희 아이들과 활용했던 시리즈는 아니에요. 이번에 논픽션 관련 책을 정리하면서 Guided Science 다음으로 조금 더 글밥이 많은 책으로 어떤 것이 좋을까 찾다가 발견한 책인데요. Guided Science를 읽고 다음 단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오늘 소개해드린 논픽션 시리즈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논픽션 시리즈는 픽션 리더스에 비해서 전문적이고 생소한 용어가 자주 등장해요. 그런 점 때문에 아이들이 낯설어하고 읽기를 싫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논픽션 책은 픽션보다 일, 이 단계 낮은 레벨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 시작은 그림과 사진이 많은 교재 위주로 활용을 해보시고요. 또한 낮은 레벨이라도 처음부터 혼자 책 읽기를 하기보다는 오디오 소리를 활용한 집중 듣기나 흘려듣기로 용어에 익숙해지게 한 다음에 읽기를 하는 것이 아이들의 논픽션 책에 대한 거부감을 없앨 수 있고요. 전집보다는 단권이나 필요한 시리즈 부분만 구입해서 활용해 보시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